안녕하십니까, 분석남입니다. 이번엔 제 생각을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. 제목, 이십삼 년 십이월 십구일 시설관리 만만하게 보다 큰코 다친다. 그렇습니다. 와, 오늘 야간 상담을 했는데요. 무려 두 시간이나 했습니다. 두 시간이나. 그러니까 이게 제가 그 상담을 길게 한 게 아닙니다. 이 시설관리를 겪고 그 본인이 겪은 그 경험을 얘기하면서 그 억울한 심정을 다 토로하기에 이 두 시간마저도 부족했던 겁니다. 그러니까 얘기를 듣다 보니까 와, 이거 시-, 시설관리가 만만한 게 아니다. 그러니까 전기기사, 전기산업기사 따고 뭐 사람들이 시설관리 만만하다 하니까 뭐 시설관리 좀 편하겠지. 뭐 가서 공부 좀 할 수 있겠지. 뭐 가서 뭐, 뭐 다른 거 시험 자격증 공부 좀 해가지고 뭐 업그레이드 하면 그만 아니냐? 또 무제한 풀면 그만 아니냐? 그렇게 하기에는 이분께서 고-, 너무나도 고통스럽기 때문에 와, 제가 듣고 놀랬습니다. 예? 이 시설관리가 진짜 만만한 게 아니다. 뭐 요약을 하자면 하여간에 이분께서는 그 전에 뭐 제 영상에 올렸던 막 그런 시설관리 막 대리가 이 공부를 방해하는 그분인데, 예, 그 내막을 또 들어보다 보니까 이 대리가 예, 공부를 방해한 것은 예, 어떻게 보면 시설소장의 탓이다. 예, 시설소장이 자기 편을 끌어들이려고 자기 그 인맥 있지 않습니까? 인맥 있는 사람을 이 시설관리 이 대리로 꽂아 넣은 거죠. 그러니까 이 대리는 시설관리 그 소장한테 잘 보이려고 그래 하다 보고 또 이 자기보다 또 뛰어난 사람들을 또 깎아내려야지 자기 위치를 보존할 수 있다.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해 보니까 이게 막 예? 정치, 정치판입니다. 정치판. 그래가지고 막 사람 바보 만드는 거 뭐 일도 아니지 않습니까? 그 사람들한테. 그러니까 막 이제 저 사람이 뭐 저래 했다 뭐 저래 했다 막 또, 또 깎아내리고 그러니까 그런 게 막 퍼져나가니까 이 시설 관리가 뭐 그 업무도 이게 또 뭐 호백병마, 호백병마 그런데도 예, 야간에 일이 엄청나게 많으면 잠도, 잠 한숨도 못 자고 계속 일을 해야 되는 그런 거 보면 시설 관리가 참 자, 히, 장난이 아닌 그런 직무죠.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분께서도 예, 웬만하면 시설관리는 오지 말라고, 예, 자격증을 땄으면 좀 좋은 데 가는 걸 추천드렸습니다. 예, 좋은 시설관리는 공고가 안 나온다. 예, 결론은 그거죠. 좋은 시설관리는 공고가 안 나옵니다. 그러니까 맞습니다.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좋은 일자리는 퇴사를 안 하지 않습니까? 그 뭐 사람들도 좋고 업무도 좋고 뭐 환경도 좋고 그런 사람들은 애시 그런 데 있는 쪽은 공고 자체가 아예 안 떠요. 왜? 좋으니까. 좋으니까 안 나가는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 공고 올라온 건 막 뭐 결원, 예? 결원. 이 결원에 대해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. 그 사람이 왜 나갔는가? 뭐 소장이 괴롭혀서 나갔는가? 업무가 힘들어서 나갔는가? 아니면 돈으로, 돈하고 시간을 뭐 근로계약서상 장난쳐갖고 나갔는가? 예, 그런 걸 복합적으로 관계되어 있는 게 이게 결원이에요. 결원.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. 충원은 이게 좀 경우가 다를 수 있어요. 근데 결원은 뭔가 문제가 있어서 나갔다. 그 문제는 나간 사람하고 그쪽이 일하고 있는 사람만이 알 수 있다. 예, 그것에 대해서 이분께서 아주 말씀을 잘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남은 이 삼 개월을 어떻게 채울 것인가. 예, 그걸 채워야지 전기기사 시험을 칠 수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상당히 고민을 많이 하시고 이 답답한 심정을 저희한테 말씀 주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와, 진짜 시설관리 이거 만만한 게 아니다. 만만한 줄 알고 끼어들었다가 완전 왕창 깨지고 돌아가는 게 시설관리다. 그 생각이 딱 들면서 아, 내가 지금 이런 일도 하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나, 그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. 뭐 하여간에 예, 만만하게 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